어제 명태균 관련 수사를 하던 창원지검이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어요.
네.
그런데 우리가 이제 관심이 있는 뭐 김건희, 윤석열, 홍준표, 오세훈, 이준석, 윤상현 이런 사람들은 다 빠졌어.
음.
싹 다 빠지고 진짜 권력이라고는 없는 명태균, <laughs> 김영선, 김영선 동생, 강혜경
어 그래요?
강혜경 씨.
이런 사람들만 이제 추가로 기소가 됐습니다.
음. 예.
그리고 나서 서울중앙지검으로 또 올린다.
네.
아.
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?
이 강약 약강, 강자에게
그지?
아 딱 그거구나.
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그거의 어떤 전형이다.
그렇지.
예.
근데 모든 언론이 뭐 명태균의 판도라 상자가 열렸다, 중앙지검 가면 뭐 다 할 것처럼 기사를 쓴 거예요. 근데 검찰이 바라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.
아, 분위기 띄우는 거.
예, 야 우리가 중앙지검 옮겨 왜 관련자들이 다 서울 수도권 살아.
그렇지. 아.
원래 수도권 살았잖아요.
원래 서울에 그렇죠.
네.
그 논리라면 원래 중앙지검에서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이거에 대해서 야 중앙지검이 뭐 김건희도 부르고 쇼는 할 수 있겠죠. 소환 통보 정도는 한번 할 수 있다고 봐요. 쇼를 해야 되니까.
아.
그러면 안 나올 거 아니에요.
백 퍼센트 안 나오죠.
네.
그럼 뭐 관저를 가서 다시 그걸 뒤집어서 끌고 나올 겁니까? 체포를 해서? 그렇게 또 안 할 거 아니에요. 그렇게 되면 또 한 달 두 달 가고
네.
예.
중앙지검으로 옮겨서 검찰이 제대로 정말 성역 없이 수사할 확률은 최욱 앵커가 수능 시험 봐서 서울대 갈 확률이랑 비슷하다.
불가능인데?
나 간다.
거의 불가능이죠.
야!
그거에 대해서 희망 섞인 기사들이 자꾸 나오는데 믿을 수 없다는 거죠.
그거는. 아, 그건 믿을 수 없어.